진짜 재밌음.
갈까?
진짜 재밌음. 아, 혼자 해보는 것도 처음이긴 한데. 함 번역기 줘야 되네.
괜찮아. 여기 존나 많잖아.
자, 저 간다. 이제 일단은 수호를 써.
가요. 와,
어, 바로, 바로 죽네.
이,
방금 육천팔백 봤음.
뭘로?
아, 이제 이렇게 수호로 이렇게 스치면서 딱 건드려주면 사만 구천.
이거 사만이 들어가?
오만인데 그냥.
물음표.
자, 여기서 이렇게 바로 그냥.
물음표 이게 말이야?
저거 저거 그, 쏘 그거 어택 토탈
그리고
에, 에, 가능한 가능한 건가?
그거 비례해서 주는 거야.
어택 토탈이 지금 사만.
물음표. 어, 데미지 마.
사만이, <laughs> 사만?
데미지가 미쳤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휘리를 써준 다음에 산정사 바로 올라가. 그리고 수호를 써.
사만이 어떻게 떠요, 미친.
수호를 쓰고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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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뭔 소리야. 이렇게, 오케이, 육만 이천.
뭐야,
<laughs>
치킨.
자, 이렇게 딴 클로버가
<laughs> 아, 저 개재밌.
이렇게 끝. 바로 죽인다니까.
두 대 치면 끝나는데. 이게 미쳤는데, 이거? 두 대 치면 딱 끝나는데.
자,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로 밀고 바로 그랩대.
미쳤네.
아, 야, 벌써 이천만 점이야. 아직 일 분밖에 안 지났는데.
자, 이렇게 대나무 가.
와, 삼천육.
바로
미친. Are you crazy?
그냥
이거, 이거, 이건
했어는 미쳤어. Oh my god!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이 데미지! 데미지!
몇 레벨이야? 잘 안 보여.
이십 레벨이야 이제.
아, 나 저거.
이십 레벨. 지금 저거 십, 십칠억이야?
십칠호 이를 따라 잡았고 <laughs> 이를 따라.
십칠억? 이를 따라쳐. <laughs>
자,
아니, 난 데미지. 아니.
오, 야, 엄청 빨라 스티커가. 야, 아!
아, 점점 빨라지는 거였구나.
죽었어.
오, 쉣.
나이스. 이제 특각 하나 뽑았다, 이제.
나이스야.
됐어, 됐어. 하나 뽑았어.
그지? 뭘, 뭘, 뭐.
아, 내가, 내가 나중에 이거 보내도 되나?
어우, 뭐야.
이거
존나 빨라. 어, 어, 미친. 오, 대박. 이스, 오, 이스.
탈 그거 몇이야 지금? 사만 넘나?
어, 씨, 뭐, 뭐, 저 속도 봐라, 속도 봐라.
봐봐, 저 잡, 잘하면 잡히다. 와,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아, 네, 저, 네, 겁나 빠르다. 어, 어,
뭐야? 아,
어, 뭐야, 다이아몬드야. 드드하네.
저거는 슈퍼.